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성경 공부 육십구 회차가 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를 교재해 드렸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예, 제가 주님 안에서 기도하고 깊이 생각해 볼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제 속에 예, 또 많이 얘기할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 부로 나누어서 여러분과 함께 주님의 하나의 깊은, 제가 좀 깊게 교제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 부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오늘은 이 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읽어가면서 제가 교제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그때 귀신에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자, 귀신 들렸다는 개념은 뭐냐면 여러분, 예, 귀신 들린 특징은 뭐냐면요, 눈이 멀고 벙어리가 됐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듣지 못함, 말하지 못함이 벙어리. 벙어리가 말하지 못함 맞죠? 아, 이거 지워, 예. 말하지 못함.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예, 보지 못한다는 게 무슨 소린가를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예, 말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구체적으로 예, 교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보지 못한다는 것은 첫째, 인간의 소중함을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의 소중함. 다시 말하면 인간의 가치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거 참, 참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여러분, 인간의 가치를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어려운 질문이에요, 여러분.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면 인생에서 그 의미와 목적이 찾기가 가장 어려운 것은 뭐냐면요, 인간 자신이에요, 여러분. 나는 what is, what is my human being? 예, 인간 자체가 뭐냐 이거지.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인간은 비극은 뭐냐면 자기 존재가 목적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돈이요? 돈 아니에요, 여러분. 행복? 아니에요. 기쁨? 아니에요.
일부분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이고 종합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마음속에 정말 깊이 생각하셔야 할 부분이 뭐냐면요, 나는 과연 왜 태어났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 존재 자체적 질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인간 존재 자체적 질문. 여기 철학적 용어입니다, 여러분. 자체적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이 하이데거의 관점에 따르면 본래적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스스로 자체적으로 뭐야? 도대체 어디를 향하는 거야? 용도가 뭐야? 이런 거를 질문할 수 있는 사람이 사유가 깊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진리의 개념이라는 건요, 여러분, 깊은 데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얕은 데 가서는 고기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삼십 년 동안 깊은 데 가서 계속 헤매이다가, 예, 이렇게 찾, 찾아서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한참 멀었어요, 제가. 한참 멀었어요. 저는 어느 날 진리의 그 무한함을 본 순간 제가 어린아이라는 걸 알았어요. 마치 뉴턴이 뭐야, 과학의 세계를 알고 나니까 뭐야, 어? 진주 쪽에 죽고 있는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이게 뉴턴의 생각이라고. 그러니까 원래는 겸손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걸 봐야 겸손이 나오는 거야. 어마어마한 걸 봐야. 이게 신학식의 divine humility, 이렇게 영어로 하셔야 돼요. 신성한 겸손이라는 거야. 윤리적 겸손도 있어요, 여러분. 윤리적 겸손하고 신성의 겸손이 다른 거야, 여러분. 차원이 틀린 거야. 저희 미래펜타 신학은 앞으로 윤리적 겸손이 뭐고 신성한 겸손이 무엇인가를 difference, 차이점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인간 존중과 가치를 모른다는 거죠. 제가 이것도 뭐 길게 설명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말하지 못한다는 건 뭐냐? 말하지 못한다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무슨 소리예요? 말하지 못한다. 입이 있는데 말하지 못해. 자, 무슨 소리입니까? 인간의 기능을 제대로 발휘 못하는 거야. 여자는 아름다워야죠. 남자는 멋있어야죠. 그리스도인이 가장 멋있는 존재예요, 여러분. 참 이거 설명하면 너무 또 길어지는데, 그리스도인이 가장 멋있는 거예요, 여러분. 향기라고, 향기. 그냥 끌리는 거, attractive 중요하죠. 그리스도인이 attractive한 존재예요. 매력적 존재라고, 원래가. 어디 가도 매력적 존재야. 그게 기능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제가, 제가 좀 깊이, 깊이 얘기 말씀 못 드려요, 항상. 예. 제 말씀은, 예, 좀 그래요. 예. 참 뭐 강하게 말하지도 못하고, 약하게 말하지도 못하고, 아주 제가 힘들어요. 인간 기능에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럼 뭘, 무슨 기능을 해야 되는데, 예? 첫째는요, 인간 기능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신이 인간이 되려면요, 항상 어디를 주-, 주목해야 돼? 말투를 조심해야 돼. 어투 혹은 말투. 인간이, 인간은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존재성, 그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의 하는 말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요, 겸손한 말을 해요. 온유한 사람은 온유한 말을 하고, 교만한 사람은 교만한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몸짓도 똑같아요. 제스처도 똑같고. 예, 어제 제가 강의하는데 어떤 학생이 남자의 매력이 뭐냐니까 실루엣, 다시 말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자태란 뜻이에요. 그리스도인은요, 자태도 아름다운 거예요. 그 자체가 아름다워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이 누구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아름다운 분은 제가 제일 사랑하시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가장 아름답다는 걸 여러분이 마음속에 새겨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가장 아름다운 분이에요. 어떻게 설명할까요? 다음에 이제 콱 막히네. <laughs> 참, 그 설명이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는 저를 본받아라. 바울이 말한 것처럼 제 정연욱을 본받아야 되는 거야. 제가 아름다우면 진짜 예수님이 아름다운 거야. 그 증거가 돼야 돼요. 제가 하는 말, 지식, 언변, 말투, 몸짓, 본이 되는 거야. 제가 어떤 모든 것에도 보여줄 게 없어요. 예수님이 안 보이시기 때문에. 누가 보여요? 사역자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자가 뭐가 돼야 돼요? Sample, example, 예시, 하나의 예가 돼야 돼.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모형이라고 그래요. 모형. 뭐라고요? 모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아주 확실한 말이 모형이란 뜻이에요. 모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누구를 따르냐면 예수님을 따르지만 사실은 나타난 누구를 따라야 돼? 사역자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는 누가 필요하냐? 정말 예수의 종인, 예수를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이 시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이 시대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정도 하면 이제 제 일 부 끝난 거야. 네, 제 말씀의 첫 단락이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절로 가겠습니다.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이십사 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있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여기까지 하고 교재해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왜 바리새인들이 도대체 누구야? 바리새인들. 바, 리, 세인. 이 바리새인들이 누구냐 이거지. 첫째, 이들의 특징은요, 음흉하다는 거예요. 음흉. 여러분, 음흉이 무슨 뜻인지 아실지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 대충 아세요. 저는 많이 세분화시켜서 말할 수 있는데 너무 또 세분화하면 여러분 못 따라오셔요. 그래서 그냥 음흉하다. 두 번째, 간계가 많다예요. 간계가. 꼭 누구 닮았어요? 사탄 닮았죠? 그죠? 세 번째. 세 번째가 속임이 많아. 요게 바리새인들의 주 특징입니다, 여러분. 사탄하고 꼭 닮았어요. 음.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하, 요게 뭐냐? 음흉하고 간계하고 속임. 여러분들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영성주의자들의 특징입니다. 이게 영성주의자들의 특징, 오늘날, 오늘날 영성주의자들의 특징이라고. 오늘 폭탄 선언했어요, 정연욱 목사가. 아니, 영성주의자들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지금 있는 거예요. 아니, 영성이 좋은 건데 왜 영성이 음흉하고 간계하고 속임이 많아? 오늘 이걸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제 수업 끝나는 거예요. 세 가지 말씀드리고. 예, 저는 실력이 없어가지고 많이 길게 할 수도 없어요. 예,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예, 양해해 주시고. 자, 영성이라는 건 뭐냐면요. 참 영성 자체를 설명하기도 어려워요. 자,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 저 김 선생님, 자, 성인 <laughs> 질문하기 좀 그래요. 예, 지금 내가 그냥 오늘 하지 말아야겠다. 자, 영성이라는 건요. 영성은 이게 참 계속 말하면 어려, 여러분 따라오기가 어려울 텐데. 영성은 세 가지가 중요해요. 영성의 세 가지는 뭐냐면 순수성이에요. 그 다음에 거룩성. 음? 순수하고 거룩한 게 영성이에요. 순수하게 가자, 거룩하게 가자, 이거예요. 그리고 영성의 세 번째는 뭐예요? 최고성이에요, 최고성. 이게 영성이 지향하는 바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단체가 순수하자, 거룩하자, 최고가 되자. 뭐 틀린 게 하나도 없지 뭐. 그죠? 이상인 거야. 어때? 맞아요? 맞잖아요. 그죠? 틀린 게 너무 다 지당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영성은 훌륭한 거예요. 일차적으로. 음, 영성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저는 근 삼십 년 이상을 이걸 추구했어요. 전 정말 순수한 사람이었고 거룩한 사람이었고 최고의 사람이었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길을 갔어요. 무식하게 갔어요. 저는 진짜로 갔어요. 저는. 그래서 유튜브로 나와지만 정연욱이라는 사람은요, 목숨 걸고 갔어요. 제 목숨을 버리고 갔다고. 가족도 버리고 갔어요. 내, 내 자신을 미워하면서 갔어요. 진실로. 삼십 년을 그렇게 갔어요. 하... 자, 근데 왜 순수와 거룩과 최고성이 음흉하고 감기가 되고 속임의 인간이 되겠어? 요거만 오늘 얘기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 막 심장이 떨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예? 심장이 떨려가지고 막. 자, 들어보세요. 이제 중요한 말씀. 오늘 하이라이트예요. 잘 들으셔야 돼요. 영성은요, 일 번, 세워져야 돼요. 뭐냐면 영성의 길을 가야 돼요. 여러분, 순수하고 거룩하고 최고의 길을 가셔야 됩니다. 안 가면 아무것도 안 돼요. 가셔야 돼요. 축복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가셔야 돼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영성에 뭐가 형성돼? 그림자가 형성된다는 거야. 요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요게 미래펜타 신학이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을 사랑해서 정말 주님을 간절히 찾고자 추구하는 이 땅에 있는 정말 순수한 많은 영혼들을 향해서 미래펜타 신학이 여러분에게 정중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진실로. 정말입니다. 눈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들이 사랑하는 내 형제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 길을 갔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들이 무슨 마음이 있는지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네. 근데 문제는 영성의 그림자를 인식하지 못하면 하나님께로 가는 게 아니고요, 네, 본질적으로 사단에게 가는 거예요.
제 말 좀 이해하시겠어요? 네? 이해하시면 시연님이 참 축복이 많습니다. 네. 그 영성의 그림자가 뭔가에 대해 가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영성의 그림자라는 거죠. 첫째, 영성을 추구했는데 뭐야? 교만해져. 응? 이게 이상하다는 거야. 교만, 영성을 추구했는데 교만해져요. 참 이게, 이게, 이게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 나밖에 없다. <laughs> 그게 어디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사람 깊은 속에 감추인 방식으로 내재해 들어간다는 거야. 이게 사단의 간교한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적 지식과 영적 체험이 계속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사탄은 그 사람을 영적 교만으로 속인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 아주 권위, 그때 말도 권위 있게 하는 거야. 하, 걷는 것도 약간 거만하게 걷어요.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을 다 내 밑으로 봐. 나에게 순종해야 돼. 뭐 이런 게 막 있었어요. 어렸을 때 제가 젊은 날. 예. 나중에 보니까 내가 아주 그냥 꽝이었어. 하나님이 저를 다 무너뜨리는 거야. 전 순수해서 또 그랬어요. 순수해. 착하고 순수해서. 몰라서 그랬어요. 또. 또, 예, 여기까지만. 교만해요. 이상하게 사람이. 이게 영성의 죄라는 거야. 교만해져. 근데 두 번째. 두 번째 뭐 같아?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뭐 같아? 또 뭐 잘 어렵나? 그 다음에는 뭐냐면요. 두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가 아주 핵심적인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외식이라는 거예요, 외식. 외식이 형성돼. 하, 이 외식이라는 걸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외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모양은 있어. 근데 뭐가 없어? 능력은 없는 거야. 이게 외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어, 경건한 것 같아. 근데 능력은 없어. 이거 참, 이거 설명하려면 이게 한 세 시간짜리인데 어떻게 설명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능력이 없어요. 그냥 경건의 모양. 모양이라는 뜻은 뭐냐면 영어로 pretend. 다시 말하면 뭐뭐인 채 하다는 뜻이에요. 경건한, 겸손한 척해요. 아주 겸손한, 말투도 겸손한 척해요. 제스처도 겸손한 척해요. 근데 제 눈에는 다 보여요. 교만한 게. 왜? 저는 죄송하지만 어떤 눈을 가지고 있어? 불꽃 같은, 거기 써보세요. 성령의 사람들은요, 불꽃의 눈이 있어.
불꽃의, 불꽃의 눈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모든 외식을 살라버려서 발가벗은 듯이 사람의 실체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거를 바로 불꽃이라는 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뭐 성경 해석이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제 체험이기 때문에. 예, 성경 해석이 난 쉬워. 그냥 내 체험이야, 체험. 체험만 얘기하면 돼. 그게 내 체험을 얘기하기 때문에 성경이 쉬워요. 뭐 고상하게 막 멋있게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전 자연스럽잖아요. 있는 그대로. 또 외식에 대해서 중요한 점 말씀드릴게요. 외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그 본질이 뭐냐면요, 외식은 뭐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된 거야. 없는데 있는 척 한다 이거야. 없어요. 뭐가 없어요? 결정적인 거 말씀드릴게요. 바리새인들이 결정적으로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 깜짝 놀랄걸? 이렇게 제가 놀랐다고 그랬잖아요. 정연욱 목사 말은. 바리새인들이 결정적으로 가지고 있지 못한 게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이 말 들으면 깜짝 놀랄 거야. 아무도 이렇게 해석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미래 펜타신학이 해석해 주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주석, 주석서도 모르고. 주석서도 이런 말 안 해요. 제가 공부했지만 다 공부하고 온 거예요, 저는. 공부 많이 했어요, 진짜. 철학, 신학, 정신분석, 불교, 역사, 인문학. 자, 뭐가 없어? 결정적으로 사랑이 없는 거야. 이거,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야. 사랑이 없어요. 이게 바리새인의 결정적 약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뭐만 있어? 어? 삼 번만 있어요, 삼 번만. 뭐인지 아세요, 여러분? 탐욕만 있는 거야. 이거를 지적한 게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이 탐욕. 무슨 탐욕이에요? 탐욕도 오늘 세 가지만 말하고 이제 오늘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라 이렇게 말해도 다 이해하실 거예요. 탐욕에 대해서 세 가지만 말씀하고 오늘 말씀은 마치겠습니다. 충분한 것 같아요. 탐욕은요, 탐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아이씨, 다 쓰기도 어려워. 아이. 첫째, 탐욕은요, 자리를 원해요. 무슨 자리? 높은 자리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상석에 앉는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말씀이 너무 나는 너무 가슴을 찔려요. 높은 자리. 인간은 어떤 단체에 가잖아요. 자리가 중요해요. 뭐 국회의원이 나셨다 그러면 자리가 어디에, 어디 앉을 거야? 대통령이 나셨다 그러면 어디에다 앉으실 거야? 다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죠?
공식 행사일수록 자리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순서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그 자리에 따라 뭐가 돼? 그 사람의 위신, 권세, 명예가 결정되기 때문에. 인간은 명예적 존재예요, 여러분. 이것도 제가 설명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리가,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뭘 원해? 가장 높은 자리를 원하는 거야. 어떤 사람이 제자가 성령 충만했네? 그 자리를 내려놔야 돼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자리를 잡아야, 잡아야 되는 거야, 원래가. 하나님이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을 거짓 음모해가지고 내쳐버려. 왜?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 나는 그런 사람을 오늘 이 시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이 심판하셨음을 제가 전합니다. 오늘 공개적으로 말할게요. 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성령 충만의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공개적으로 말합니다. 두 번째, 뭘 원하냐? 명예를 원해요. 자리와 명예하고 좀 달라요. 명예라는 건 뭐냐면요, 역으로 말할게요. 뭘 원하냐? 칭찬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 저 사람 말씀을 잘 전한대. 저 사람이 으뜸이야. 오, 가장 영적이야. 저 사람이 최고야. 이게 탐욕입니다. 칭찬 듣기 원하는 거예요. 그 맛에 사는 거예요. 제가 예리하잖아요. 그죠? 예, 예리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인도자야. 그 사람이 사역자야. 이 시대를 끌고 갈 사람이야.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영성에서 진정한 영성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 사랑합니다. 그것으로 족합니다. 이게 진정한 영성의 본질이에요. 제가 말한 게. 그래서 영성이라는 거는요, 이제 테스트가 필요한 거야. 테스트가. 어떤 테스트냐. 모든 걸 잃어봐야 돼. 뭘 잃어봐야 돼? 자리를 잃어야 돼. 명예를 잃어야 돼. 이런 걸 다 잃어봐야, 그리고 다 잃었어. 그래도 그 사람이 기뻐. 왜 기쁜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만 여전히 함께 할 수 있다면 기쁜 거예요. 왜? 그는 이런 걸 추구하는 게 아니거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가짜야, 가짜. 진짜 리얼리티라고 그래. 리얼리티. 영어 발음이 정확히 하면 리얼리티 이렇게 발음해요. 원래 원어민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나라 말로 실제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분이 참 본질이시라고, 변하지 않는. 가짜 사라지는 거야, 사라지는 거, 없어질 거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요. 탐욕에서, 탐욕이 뭔지 아시겠어요? 네? 탐욕? 뭐 같아요, 탐욕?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마지막은 쉬워요. 물욕입니다. 물질의 욕심입니다. 마지막. 물욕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의지해 사는 사람은요, 믿음으로 살아요. 본질이 그렇습니다. 저희 집은 더 잘 살아요. 잘 산다기보다도 노후 대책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해줬어요. 내가 이런 말해서 뭐하지만. 왜 그러냐면, 음, 예, 어쨌든. 아, 참 말이 좀 그러네. 자, 어쨌든, 물욕. 노후 대책을 누가 하는 거야? 자기 본인이 하는 거야. 이게 물욕이라는 거야, 여러분. 노후 대책을 내가 자기가 준비하는 거야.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역자는 뭐냐면요, 모든 걸 줄 수 있는 사람이 사역자야. 모든 걸 다. 내가 가진 모든 걸 다 줄 수 있어야 돼. 왜? 나는 누가 책임져? 하나님이 책임지기 때문에. 그게 사역자예요, 여러분. 진정한 사역자 이 시대. 그게 믿음이고. 노후 대책을 누가 해요? 자기가 하는 거야, 자기가. 특히 부인들이 많이 아셔요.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가 만약 하나님의 종의 이름으로 이 땅에 사역한다면. 왜? 가장 두려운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이란 이름이에요, 여러분. 야훼란 이름이 가장 두려운 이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지혜의 근본이 뭐야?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 그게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두려운 거야. 이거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두려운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하나님, 하나님, 다 하나님 그러지. 문자의 하나님을 이해할 뿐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체를 여러분 다 놓치고 있는 거야, 지금. 미래 펜타신학이 앞으로 한 이제 좀 말할 게 많은데 오늘은 참 제가 절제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란 앞에 이 뭐야, 이게 두려운 거야, 엄청. 그래서 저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굉장한 당당함과 자신감, 그러면서도 겸손이 있어요. 왜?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저와 함께 간다고. 전 대통령이 부럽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예요. 예, 진짜, 진짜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종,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누가 쓰겠어요, 이 단어를? 아무도 못 써요. 대학 교수 부럽지 않아요.
제가 대학 강사로서 강의하고 있지만 절대 부럽지 않습니다. 다 잃어봐도 돼요. 하나님의 그 이름 자체가 저에게 명예예요. 제 목숨이고 제 생명입니다. 그걸 족한 거예요. 더 이상 바라지 않아요. 아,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좀 오늘은 몇 말씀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것이 예, 좋을 듯 하네요. 그래서 오케이, 이 부 두 번째 순서를 여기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또 한번 뵙죠. 예, 감사합니다. 예.